송가인 첫 단독 콘서트 성료, 120인조 오케스트라 국악 퍼포먼스. 가수 송가인 첫 단독 콘서트가 성황리에 개최됐다. 송가인 소속사 포켓돌 스튜디오는 4일 송가인이 지난 3일 진행된 단독 콘서트 어게인, 어게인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고 밝혔다. 송가인은 이번 단독 콘서트에서 신곡 무대를 비롯해 120인조의 화려한 오케스트라와 국악 퍼포먼스로 관객을 만났다. 열정과 흥이 넘치는 무대로 4,200여 명 관객들과 함께 뜨겁게 호흡했다. 발표를 앞둔 첫 정규 앨범 타이틀곡 엄마 아리랑의 무협사극 dramatize 뮤직비디오 비하인드 영상도 최초 공개했다. 이번 공연은 오는 10일 오후 6시 30분 MBC에서 방송으로도 만나볼 수 있다. 송가인은 4일 낮 12시 각종 음악 사이트를 통해 첫 정규 앨범 가인, 가인 전곡 음원을 공개한다. 오는 29일부터는 청주부터 시작되는 미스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청춘으로 전국의 팬을 만난다. 가수 송가인이 단독 콘서트 가인이어라로 관객과 소통했다. 송가인은 지난 3일 진행된 단독 콘서트 가인이어라를 성공적으로 마무리, 송가인의 이름값을 제대로 증명해 보였다. 가인이어라를 통해 송가인은 4일 정오 공개되는 신곡 무대를 비롯한 화려한 오케스트라와 국악 퍼포먼스로 완벽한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특히 콘서트 오프닝부터 엔딩까지 4,200여 명의 관객들과 함께 호흡하며 열정과 감성, 흥이 모두 넘치는 무대들도 이어갔다. 이번 콘서트에서 송가인은 타이틀곡 엄마 아리랑의 무협사극 dramatize 뮤직비디오 최초 공개는 물론 뮤직비디오 비하인드 영상까지 공개하며 관객들에게 새로우면서도 색다른 모습까지 마음껏 선보였다. 현장을 찾지 못한 관객들을 위해 가인이어라는 오는 10일 오후 6시 30분 MBC에서 특별 편성, 방송으로도 만나볼 수 있게 됐다. 첫 번째 단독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친 송가인은 4일 정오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신곡 음원을 공개하며 11월 29일 청주부터 시작되는 미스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청춘으로 전국 방방곡곡의 팬들을 만나러 갈 예정이다.
MBC TV는 오는 10일 오후 6시 30분에 일대 미스트롯인 트로트 가수 송가인 단독 콘서트 가인이어라를 특별 편성해 녹화 중계한다고 4일 밝혔다. 송가인은 지난 3일 4,200명의 관객과 호흡하며 가인이어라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 이날 그는 신곡은 물론 다양한 레퍼토리를 선보여 갈채를 받았다. 특히 이날 정오 발매될 타이틀곡 엄마 아리랑의 뮤직비디오도 미리 공개, 팬들의 관심이 집중됐다. 송가인은 오는 29일 청주에서 시작하는 미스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청춘으로도 관객들과 흥겨운 만남의 시간을 갖는다. 가수 송가인이 중 장년 팬덤을 끌어모으며 끝이 없는 파죽지세의 인기를 보여주고 있다. 송가인은 4일 정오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첫 번째 정규 앨범 가인을 발매하고 본격적인 활동에 시동을 걸었다. 이번 앨범은 송가인의 앨범이라는 점에서 트로트 장르로서는 이례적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다. 주 팬덤이 스트리밍 세대가 아님에도 음원 사이트 멜론에서도 검색 인기곡 순위에 오르는 등 화제를 모으고 있는 것이다. 특히 송가인은 앨범 발매 전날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첫 단독 콘서트를 열고 4,200여 관객과 호흡해 놀라움을 자아냈다. 오디션 프로그램 생방송 결승전이나 시상식 등이 열릴 법한 규모인 4,200석의 공연장을 국내에서 홀로 매진시킬 수 있는 가수는 그리 많지 않다. 정상급 공연형 가수들 몇몇 정도여야 대관을 고민해볼 만한 큰 규모다. 송가인의 이번 첫 단독 콘서트 성적을 이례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이유다. 팬층의 연령대가 높아 자녀들의 티켓팅 대란이 벌어질 정도였던 만큼 아쉽게 함께하지 못한 팬들을 위해 이번 공연은 특별히 지상파 방송으로도 편성됐다. 서울 전역에서 거의 매주 K-팝 가수들의 콘서트가 열리지만 TV 편성되는 경우는 손에 꼽히는 것을 생각하면 이 역시 특별한 경우다. 이날 공연은 오는 10일 오후 6시 30분 MBC를 통해 공개될 예정이다. 가수 송가인 콘서트 현장. 제공 이포켓 돌스튜디오. 뜨거운 화력만큼이나 송가인을 향한 팬들의 사랑도 화제를 모으고 있다.
콘서트 당일 현장에서 송가인을 상징하는 핑크빛 의상을 갖춰 입고 축제처럼 공연을 즐기는 수천 명의 팬클럽 어게인의 모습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화제를 모았다. 이 밖에 서울 전역 수십 곳의 지하철 역사에 송가인의 새 앨범 광고가 걸리기도 해 눈길을 끌고 있다. 여유와 열정이 남다른 송가인 팬덤의 활약 덕분에 팬클럽 활동을 하는 엄마 아빠 세대가 딸, 아들에게 스트리밍을 직접 배우는 등 세대 간의 공감대를 형성하게 하는 훈훈한 효과까지 이어지고 있어 송가인 효과가 중 장년층에게 불어넣은 긍정적인 활력이 또 어떤 나비 효과를 가져올지 주목된다. 가수 송가인이 첫 정규 앨범 가인, 가인을 발표하며 팬들에게 사랑을 당부했다. 송가인은 4일 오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안녕하세요 송가인여라. 저의 첫 정규 앨범이 발매되었습니다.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고 밝혔다. 송가인의 가인에는 타이틀곡 엄마 아리랑 이별의 영동선 등이 수록됐다. 엄마 아리랑은 국악 리듬의 슬픈 멜로디가 인상적인 곡으로 송가인의 강점인 국악을 극대화시켜 트로트와 만나 서정적이고 아름다운 멜로디로 리스너들의 귀를 사로잡을 예정이다. 이별의 영동선은 우리의 한과 혼을 담은 국악과 전통적인 트로트 리듬을 녹여낸 송가인표 전통 트로트다. 송가인은 오는 29일 청주부터 시작되는 미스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청춘으로 팬들을 만나러 갈 예정이다. 가수 송가인이 트로트 파워를 또 한 번 입증했다. 송가인이 4일 정오 발표한 첫 정규 앨범 가인, 가인의 수록곡들은 이날 오후 다수의 음원 사이트 실시간 차트에 이름을 올렸다. 이번 앨범은 더블 타이틀곡 엄마 아리랑과 이별의 영동선을 포함한 총 21개 트랙으로 이뤄져 있다. 신곡 7곡과 더블 타이틀곡의 다른 버전 및 미스트롯 경연곡 재편곡 버전이 포함돼 음악 팬들에게 풍성하게 듣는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다. 이날 오후 3시 기준 송가인의 엄마 아리랑은 지니 87위, 벅스 85위, 소리바다 8위, 서울의 달은 벅스 98위에 올라있다. 특히 소리바다에서는 엄마 아리랑 8위에 이어 이별의 영동선이 13위, 서울의 달이 16위, 가인여라가 18위, 사랑에 빠져봅시다가 21위, 어머님 사랑합니다가 23위, 엄마 아리랑 발라드 버전이 56위, 이별의 영동선 K트롯 버전이 65위, 무명배우가 81위, 단장의 미아리 고개가 91위를 각각 기록하며 줄세우기의 성과도 이뤘다.
많은 트로트 곡이 장르별 차트에서 인기를 보이는 것과 달리 송가인은 실시간 차트에서도 남다른 트로트의 저력을 잘 보여주고 있다. 한편 송가인은 지난 3일 단독 콘서트 가인이어라를 성공적으로 진행했다. 이 공연의 실황은 오는 10일 오후 6시